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은 투아렉 모델이고요. 자, 이게 연식별로 라이트 형태가 조금 다른데 데이라이트가 이런 식으로 약간 면발광? 면발광이라고 해야 되나요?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고 점점점점 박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어, 작업 방법이 좀 달라요. 뭐 제품은 동일한 제품이 들어가는데 작업이 이 모델이 좀 그나마 쉽고 그 전에 나왔던 모델이 조금 더 작업이 어렵죠. 뭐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디쓰리에스 들어가는 차량인데 디원에스로 광량 업그레이드 할 겁니다. 네, 얼마나 밝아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전석은 어차피 램프 수명이 다 돼서 안 들어와요. 그래서 교환하는 김에 광량 업그레이드 선택하셨습니다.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 투아렉에 작업할 제품이에요. 안전기 일 대일로 그대로 부품만 교환하면 되고 램프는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얼마나 밝아지는지 어, 일단 운전석 먼저 교환을 한 다음에 조수석이랑 비교를 해 드릴게요. 자, 램프는 일단 꺼냈는데 네, 수명이 다 됐어요. 그죠? 램프 광원 부분 보시면 잡아라, 초점을 못 잡네요. 완전히 뿌옇게 돼 있고 필립스 제품 들어가 있는데 네, 센터에서 이 램프 한 개 교환 가격이면요 저희 광량업이 가능해요. 말도 안 되게 이제 비싸게 받고 있는데 이렇게 램프 교환 어차피 하셔야 되면 비용 조금 더 추가해서 광량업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네, 일단 운전석 저희가 작업하고 있고 교환해서 조수석 상태랑 밝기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운전석을 먼저 교환을 했고요. 조수석은 아직 사용 중인 필립스 램프 상태에 그대로 뒀어요. 어, 좁아가지고 제가 <laughs> 일단 밝기, 밝기 보여드려야죠. 자, 운전석 광량업 한쪽, 조수석은 그냥 기존 램프 상태고요. 자, 노출값 조절해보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차이가 많이 나죠. 이게 바로 광량 업그레이드 효과고, 실제로 지금 이 부분에 가운데 요, 요 부분 밝기 굉장히 밝은데 저쪽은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 눈으로 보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음, 이쯤 되면은 거의 한 세 배 정도 차이 날 텐데 이게 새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또 편차가 좀 더 크게 나죠. 자, 이렇게 넓게 비추면서 훨씬 더 선명하게 야간 운전이 가능하게 하는 제품이 바로 광량 업그레이드 제품입니다. 어, 이제 새로운 신세계를 맛보실 수가 있어요. 조수석도 교환하고 나머지 마무리 촬영을 할게요. 자, 조수석까지 안전기 램프 교환해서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색상도 기존에 사용하던 것보다는 조금 더 백색에 가까워서 훨씬 고급스럽고요.
아까 밝기 차이 기억나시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좌측, 우측 모두 굉장히 밝은 깨끗한 시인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D1S 광량업그레이드 효과고요. 네, 뭐 아우디, 폭스바겐 정말 많은 오너분들이 선택하신 제품이죠. 물론 뭐 그 투아렉 모델의 뭐 D3S 램프 교환도 저희가 다 하고 있으니까요. 음, 램프 교환하시던 광량업그레이드 하시던 솔라룩스에 오시면 깔끔하게 정확하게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범퍼 탈거할 필요 없어요. 네, 작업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삼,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폭스바겐 투아렉, 투아렉 램프 교환, D1S 광량업 작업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